할 줄 알았다.
열 인성 어휴.
자,
저걸 녹음 못한 게 한이다. 말. <laughs>
방송 중이었다고 한다.
아니, 녹화 안 누르고 있었어요. 아,
덜, 덜덜.
뭐 했냐? <laughs> 저런 인성을 어, 해야지.
아,
내가 민도의 프라이버시를 위해 봐줬다.
에.
아,
그러니까 빼빼로도 민도야. <laughs>
궁까지 쓰네. 아싸, 궁뱀 삼 렙인데.
대신 립도 뺏김.
하하하하. 괜찮아요. 립은 별거 아니야.
그의 목소리는 떨리고서. 왜 릭밖에 안 보이지? 불안하게?
그러게요.
뭐, 갑자기 다 보였어.
저기 다 있다.
레퀴엠. 레퀴엠이 육십 초던가?
아무튼 겁나 짧은 건 아는데 몇 초인지는 잘.
이리 와. 에, 공이다! 와우.
나이스.
릭릭릭릭릭릭릭릭
재료원 딸피.
Good.
톰슨 잡아줘요. 내가 잡았지롱.
배 아프.
잘했지롱.
이 번 바로 밀고.
이번 끌가요 지금. 카인 보이네.
어? 놀래라.
어우, 안 갈래. 가지마요, 가지마요.
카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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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인,
안
어, 뭐야?
카인.
가도 될 것 같아.
중앙에 카인 있어요.
아포잉.
오우씨.
카인.
아, 미친.
까야.
뭐야?
레나 죽는다.
야, 공토마네 저거.
심지어 공포마야?
와, 궁 썼네 또 나한테.
토마스 공이네?
음.
토마스 공이에요.
그럼 나 공 가야지.
재료, 재료원 일 장 일 모 일 티.
두 명 죽어 있어가지고 들어가기도 했나? 여기가 어디요?
레퀴엠, 레퀴엠 본다. 레, 레퀴엠 간 본다 얘.
예. 들어온다.
아, 슬슬 온다. 슬슬, 슬슬 조여든다.
여기다 써놔야지.
우리 궁 없으니까 좀, 아, 미아가 궁이 있네. 저 릭 죽일 수 있지 않나?
야, 내가 릭 쪽으로 가.
야, 궁 쓸 수 있어?
릭만 죽이면 돼, 릭만. 오, 좋아, 좋아, 좋아.
나이스.
어, 야, 들어올 수 있냐?
Thanks.
들어올 수 있냐?
빠밤. 빠밤. 빠밤.
Good.
죽어라.
Good.
타원 한 개죠.
네, 좋아요.
내 타워나 겠다, 야.
토마스가 나왔어요.
어.
빅도 나왔어요.
릭 궁 없고 토마스는 궁 있을 거예요 아마.
어?
토마스 해가? 야,
뒤로 밀게. 하랑님, 하랑님, 하랑님 어디 가세요?
살로. 네. 됐고.
엉덩이 겉처럼.
끌을 수 있어요. 지금 끌으면 돼요.
네.
레퀴엠 반대.
네.
음. 레퀴엠 썼어요. 그러고 보니까 방금.
그럼 저거 물까요?
물어요. 아, 네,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이소키시 쿨이라서.
타워, 타워, 타워.
뺑 망할.
석영은 안 없애주고.
안 되겠다, 안 되겠다. 타워 끌죠 일단. 시야 볼게요. 누구 있어요?
네. 누구 있는 것 같은데?
누 누구 있나?
가는 거 보니까.
릭 있네, 릭.
루시 궁 빠졌어요.
맞지?
릭 있네. 우리도 수성, 우리도 수성. 여기로.
네. 기똥차구나. 아.
달림.
어.
빨리 가요, 빨리 가요. 리 아이작 물었어요 지금.
달린다!
근데 궁이 없죠.
내가 달린다!
응? 좀만 물고 있어요. 좀만, 좀만. 좀만 더, 좀만 더.
죽을 것 같은데. <laughs> 야, 카인을 물어야지 어디가.
어디 갔어? 과연?
재료는 good. 날먹 오지고요. 이렇게.
야.
나이스.
빵!
Good.
맞았다, 맞았다, 맞았다.
씨.
루시 맞았다.
아씨.
아이, 아이작이랑 같이 봐줄 거라고 생각도 못했어.
뭐야? 뭐지?
아이, 자꾸 이기긴 이겼는데 기분 나빠.
빼요, 빼. 일 번 끌고요, 일 번. 원딜들 일 번 끌고
네. 오케이.
인도 일 번 깨러 가. 밀어요.
이 번으로 밈.
아, 이거
레퀴엠 있을걸?
아유, 더블 새끼들.
어, 궁, 궁캔 됐어. 아, 죽겠다, 죽겠다.
오실 수 있어요? 오실 수 있어요?
얼마 집에 간다.
오실
어.
아예, 안 돼, 안 돼, 안 돼. 못 옴, 못 옴. 못 옴.
됐음.
됐어, 됐어. 어? 재련, 재련, 재련.
살았, 살았다?
병신.
미아야 도망쳐, 미아야 도망쳐,
안으로, 안으로, 타워 안으로.
어.
미아 도망쳐.
미아 죽음.
없구나.
미아 삼, 미아 죽음.
호랑이가 없구나.
얼었다. 얼었어.
야, 재료는 피 없어.
없으면 뭐해? 우리가 죽는데.
가보? 맞죠? 됐어.
제가 안 돼요.
와.
잠시만, 내가 궁이 없다.
아이.
온? 내 뒤로 간디?
오케이.
오, 이질주.
예.
삼선선전단? 삼선으로 삼킬함. 소름.
아, 미치. 나이스.
립.
잘 막았네요.
예.
립만 먹어요, 립만. 이번에 립.
예.
시간이 없어.
립 한번 돌죠. 기똥차구나.
저 카인 나갔어요.
오케이, 멘탈 부쉈고.
아무리 생각해도 내가 한 건 달린다 달린다 이거밖에 없는 거.
근데 다 터졌어. 소름.
얘 나 얘 복수하네.
예.
아, 리첼이 들어왔네.
리첼 들어.
아, 리첼 들어오면 안 되는데 이러면은. 오케이, 나이스.
답은?
얼레리? 아, 내 거야.
어, 뭐야?
내가 배를 굶고 있잖니. 혼자나 깨라 레나.
중앙라인
어떻게 궁이 궁이 온이긴 한데 순삭 됨? 됨?
순서 콜 고고.
아, 루시.
어? 뭐지?
뭐야 이거?
오, 야, 잠시.
잠시만. 아이고. 좀만 좀만 좀만.
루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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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붐.
오케이.
오,
아, 씨.
저 방인가 보네, 리첼.
같이 가. 아이, 뭐 초피알.
나 어디 가냐? 인도가 사나? 올.
토마스 딸피. 토마스 딸피.
오케이.
아, 놓치겠네. 못 놓치지.
Good.
들어올 수 있어요?
고통받고 있어, 제키.
네, 감. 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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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들고 있어.
<laughs>
아, 야호.
난 집요하다. 리쿵 있을 있지 않아요? 리쿵 썼나?
리첼 떴네.
정말 단단하네.
내 거다.
안돼, 미아 죽겠다.
빼요. 빼요, 빼.
네.
빼요, 빼요, 빼요.
빼, 빼, 빼. 원딜 피 없어. 원딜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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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타워 끼고
네.
들어와.
붕붕타. 오케이.
음, 다
어, 왜 밖으로 왜, 왜, 왜 다시 그.
너무 멀리 왔어. 브리스톨이 좀 넓잖아요. 중앙에. 됐어.
아야.
뺏기지 않았어.
나 호랑이가 없는데. 음, 호랑이 각이긴 한데.
아, 어, 아, 없어도 돼요, 없어도 돼요.
그거 누가 보였던 것 같은데.
어차피 이거 무는 게 아니었어.
Y존은 no no. Y존 우리가 우리 가면 백 퍼센트 짐. Y존 가면.
기똥차네. 응? 좀만 기다.
어?
Help. 아, 군캐 군캐 됐다. 아,
좀
어.
오지 마요.
술 먹자고.
아,
뭘 까긴 까네.
그렇긴 한데.
야띵 갑자기.
그렇긴 하지. 어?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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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아, 미친. 펜스 깔고
음, 그래? 야, 이 판하고 나가면 안 되나? <laughs> 이 판하고 나가면 안 되나? 십 분?
오케이, 타워.
그래? 알았다.
나는 이미 완벽.
응?
토마스 나왔고.
오, 술, 술작곡이라니, 케이드.
어, 토마스 짜증나.
슬슬 빼요. 레퀴엠 맞아요, 그럼.
어? 많이 긁었다 그래도.
열심히 주먹질을 하고 술방울 던진 결과.
음. 원딜이 딜 잘 넣었네 이번 판.
역시 과제로 빡친 민구의 사퍼력은 한 오십삼만쯤 되나?
훌륭하지.
아니, 아, 어, 야, 야,
오, 야. 야, 저거 겁나 아파.
죽겠다 죽겠다. 제, 제, 제키엘 죽음.
야, 들어갈까?
아니, 죽었어.
안에서 타워 끼고 싸워요. 타워 끼고. 뒤, 뒤 조심하고.
들어가고 싶,
리첼 일 티네? 아, 일 장이네.
나 겁나 들어가고 싶은데?
물어볼까 한번? 원딜 있을라나?
가볼까요?
아니, 한번 보고.
난 립 먹을래.
이쪽에 한 올 것 같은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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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어, 여기. 죽음.
아 왜? 아 왜?
<laughs>
왜?
슬픈.
하랑 빼요. 하랑 빼. 하랑 빼고.
그러니까 하랑으로 딜할 땐 제압부 먼저 던지세요.
살았다.
그렇, 그렇다고 합니다.
오, 못 살아. 살, 살,
죽음.
제 앞부풀이라고 한다.
살려줘.
아,
아니, 들어, 아, 가는 게 아니었는데. 아, 아깝다. 갈까 말까 하다가 갔는데.
야, 내 피야, 가자. 삼십 초만 있다 가자.
삼십 초?
어.
그러면 사- 파워 다 있어요.
어. 그 전까지 버티란 소리지.
일 번은 막을 수 있을 거예요. 일 번은.
어? 트로퍼 먹는데?
필립 좀 먹.
트룹도 안 먹는 것 같은데?
일 번 먹네.
그렇지, 타워 깨러 와야지. 야, 그럼 트럭 걸고 한번 싸울까?
어, 애매한데요. 미아가 없어.
터짐.
음, 그러네.
가자!
어?
아,
음, 고고고.
저 궁 있으면 그냥 버리는, 아, 못 버리네. 여기 맵이 그거라서.
가자!
야, 이 미친. 아, 그래, 가자, 가.
어디가?
가볼까?
가자!
갈 수 있는데? 가기는?
게이득! 원딜 둘 딴! 야, 원딜 둘 땄어!
여기.
아이,
어, 뒤가 좀
원딜, 원딜, 어, 원딜 보지 마요.
재련.
굿.
재료원 잡아요, 재료원.
재련 잡았어요.
오케이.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사 번. 원딜도
아이고, 다다다.
여기 아자 좀 뺄게요.
올라와요, 원딜도 올라와. 원딜 올라와.
밤.
야, 그냥 이거 내가 잡고 있을 테니까 네가.
어, 야. 어.
어차피 쟤 딜도 못해.
<laughs>
호자까지 돼, 호자까지.
호자 잡아요, 호자.
어, 저걸 놓치네? 어. <laughs>
나 쫓아온다, 나 또.
아, 제 아포 풀이야. 오케이.
미첼 제가 봄. 못 봄.
야, 가지마. 아니, 너무, 너무 뒤로 가지마.
영.
호자, 호자, 호자 잡았으면 빼요, 그냥.
호자 못 잡았어.
아,
아, 아재, 아재, 아재.
원딜 때문에
에이, 쉣, 씨, 빤스 뺐어.
네.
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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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요.
그냥 뺀, 그냥.
안 되겠다. 빼자. 미야 빼.
아, 저걸 못 잡네. 이럴 수가.
미안해요. 저걸 못 잡아서.
아, 아니, 대, 대질이 약하단
<laughs> 아, 너무 슬프다.
이거 원딜로 계속 빼지 말고 그 선만 지켜요, 선.
거였는데.
선이 없어.
피 얼마 남았지, 이거? 이거 한번 볼, 아, 이것도 안 되겠는데? 하나 물고 시작해야 되는데? 오, 쉣.
어, 저 좀 있으면 돌아와요.
좀만 더.
시작하죠. 갑시다.
약간 깔아놓고.
엄마?
아, 뭔데? 잡았다. 민호가 잡았다. 민호가 잡았어.
야, 보자.
제로, 제로, 제로.
어, 망할.
아이, 뭐야, 이거.
어우.
Good.
니가 알아서 잡아라, 그거.
어, 잠시, 잠시, 잠시.
아.
야, 토마스 놓쳤어. <laughs>
뭐하냐?
됐어.
금강킹나.
토마스 어디 갔지? 호자 얼마나 남았어요, 아까 피?
야,
반도 안 남았어요. 거의 다 깠어.
안 남았어요? 어, 호자까지 되겠는데?
어, 호자 까. 호자 갑시다.
보자가?
지금 제 크어도 없어요. 크어 없어.
빨리 와주셈. 어, 미아 어디감?
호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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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자. 호자, 호자, 호자. 제 아포.
지금 반피.
야, 한 명 토마, 토마 좀 봐주세요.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저 질,
야, 미안. 그냥 오 번 때려.
미아 오 번.
오케이, 마무리.
어, 토마스한테 따이나?
나이스.
야, 토마 어디 갔냐?
어.
야, 어디?
뭘?
나이스. 재료는 레켄 조심하시고 제가 묶게요. 일단 끌고 있어요.
아파는 플랫.
아, 이제 끝났네.
네. 어?
나가나.
아싸, 이 등 했다. 에이스 못해도.
나이스.
네.